미궁 같은 복도와 도처에 널린 함정장치. 이 저택의 주인은 의심병이 다소 심한 모양이군.
재밌는 말이네, 보안관 선생. 그 유머 감각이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을 찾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지.
개인적인 의견을 얘기한 것뿐인데 왜 그러지? 정곡이라도 찔렸나?
갤러거 씨, 난 인내심이 그리 많지 않아. 그렇게 게으름 피우면 당신이 진범과 관련이 있다는 의심만 커질 뿐이지.
흠. 망나니, 깡패, 주정뱅이, 불량배. 이런 헛소리는 많이 들어봤어도 이렇게 살인마의 공범으로 몰리는 날이 올 줄은 몰랐군. <laughs> 조금 전에 했던 말을 취소하지. 넌 의심병이 심한 게 아니야. 미치광이지. 알아들어? 미치광이라고! 너희 가족은 이 늙은 개의 등골을 부러뜨리고 날카로운 송곳니를 뽑았어. 그런데 이젠 날 범인으로 지목하시겠다. 망할 놈. 길가의 떠돌이 개에게 성질을 부리는 건 솔글래디의 떡이 된 머저리밖에 없을 거다. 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미친 소리만 지껄이는 거지? 나보다 스튜디오 테마파크에서 소동 피우는 손님을 더 신경 써야 할 텐데.
굳이 알려줄 필요 없어. 그 사절이 공관에서 나갈 때 이미 그자가 뭘 하고 싶은 건지 깨달았지. 내 하인이 모두 봤어. 그자의 마술에 속아 넘어가긴 했지만 상관없어. 지금 이런 상황도 나쁘지 않으니까. 내가 왜 그자를 풀어줬는지, 왜 스튜디오 테마파크의 무대를 일부러 비워뒀는지 알아? 내 목표는 처음부터 끝까지 사냥개 너였으니까. 그자가 소란을 피울수록 너와 네 진짜 주인이 핏빛 복수를 할 가능성도 커지겠지.
내가 진짜 범인이라면서 뭘 더 숨기는 거지? 아, 너한테도 까다로운 주인이 있다는 걸 잊고 있었군. 그들은 살인사건 따위 신경 끄고 조화의 축제에만 전념하라고 했겠지. 내 말이 틀려? 다정한 오빠?
아무래도 그 위장 덕분에 가족의 자세한 내막까지 알게 된 모양이군.
위장? 대체 어딜 봐서 내가 가짜라는 거지? 눈 크게 뜨고 똑바로 보라고! 빗꼬리 달린 자식!
네 몸이 진짜란 건 인정하지. 베니처럼 부드럽고 곱슬거리는 갈색 머리, 휘타커 경의 눈빛이 떠오르는 주황빛 눈, 울시의 훈장인 이상한 흉터.
그 회색 조끼, 넥타이, 사냥개 훈장, 물통, 음료 제조 기술, 보안관이란 신분. 이것들은 모두 진실이야. 바로 쉰두 명의 충성스러운 가족 일원에게서 비롯된 거지. 그것들이 한 곳에 모일 때 수많은 진실이 거짓으로 엮이게 돼. 넌 그들에게 얻어낸 실낱 같은 인지를 자신의 것으로 만든 후 꿈세계에서 허구로 완벽한 갤러거를 만들어낸 거야. 내 말이 맞지? 신비의 하수인?
<laughs> 제법이군. 대단해. 아무래도 널 과소평가했던 모양이야. 네가 마음에 드는군. 하지만 그게 뭐? 그걸로 내가 네 여동생과 밀입국자를 죽였다는 걸 증명할 수 있나?
네가 기억의 영역 미민, 죽음과 한통속이라는 걸 증명하기엔 충분하지. 잘 들어. 네가 어떻게 한 건진 관심 없어. 내가 듣고 싶은 대답은 단 하나야. 이 빌어먹을 떠돌이 개자식! 왜 그 애를 죽인 거냐!
하... 하... 당사자는 눈이 어둡기 마련이지. 눈에 든 모래는 볼 수 없어. 모래가 거기 있다는 것만 알 뿐. 답을 원하나? 내가 줄게. 모든 건 그 망할 운명의 농간 때문이야.